순환 들어갈게요. 순환. 자, 순환은 혈액의 순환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 누구의 순환을 얘기하는 거라고? 혈액의 순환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혈액의 순환을 얘기를 하는 건데 혈액이 움직이기 위해서는 누가 힘을 줘야 될 거 아니야. 누가 힘을 주니? 심장이 힘을 주는 거야. 심장에서 뭘 해줘? 펌프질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게 혈액이 뭔지 그리고 심장이 뭔지에 대한 얘기를 할 거예요. 오케이. 자, 혈액을 보시면은 혈액은 쉽게 얘기해서 피잖아, 피. 맞죠? 자, 얘를 원심분리기라고 하는 통에다 집어넣고 돌려버리잖아요. 탈수기하고 비슷하게 생긴 거야. 탈수기하고 비슷하게 생긴 건데 얘를 돌려버리게 되면 무거운 놈은 아래쪽으로 깔려버리고 가벼운 놈은 위로 떠요. 밀도 차이에서 분리가 되는 과정인데 무거운 놈은 아래쪽으로 가벼운 놈은 위로 떠요. 아래쪽으로 떨어지는 놈은 무슨 성분? 고체 성분. 위에 뜨는 놈은 무슨 성분? 액체 성분. 고체 성분을 뭐라 그런다? 혈구라 그러고 액체 성분을 뭐라 그런다? 혈장이라 그럽니다. 요렇게 거의 반반이 섞여 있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혈장 있죠, 혈장. 혈장은 90% 이상이 물로 이루어져 있어. 되겠죠? 혈구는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 몇 가지로 이루어져 있죠? 세 가지. 적혈구의 적자가 무슨 적자일까? 붉을 적자. 그래서 붉은색 혈구다라고 얘기를 해서 적혈구라고 하는데 우리 피가 무슨 색깔이야? 빨간색을 나타내는 이유가 누구 때문이다? 적혈구 때문이다. 위에서 보면은 이렇게 도너츠 모양으로 생겨먹었고 옆에서 보면은 이렇게 가운데가 원폭 들어가 있는 이런 모양으로 생겨먹었어요. 얘는 헤모글로빈이라고 하는 놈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누구를 운반해주는 역할을 한다? 산소 운반해주는 역할을 한다. 그 다음 백혈구. 백혈구는 일정한 모양이 없어요. 일정한 모양이 없이 핵을 가지고 있는 아메바 운동을 하는 형태인데 아메바 운동이 뭐냐면은 위족 운동이라고 해서 가짜발을 만들어서 움직여. 이게 백혈구야. 그러면 여기에 나쁜 놈이 들어왔어. 그러면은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늘어나는 거죠. 이렇게 둘러싸버려. 그럼 얘 안으로 쏙 들어가 안 들어가? 얘 먹어버리지. 먹어서 없애버려요. 무슨 작용한다? 식균 작용한다. 먹을 식자 균. 뭘 먹는다고? 균을, 세균을 먹는 작용을 하는 것이다. 그 다음 혈소판. 혈소판은 혈액 응고의 역할을 해주는 거죠. 됐습니까? 그 다음에 혈장 몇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져 있다? 그 다음에 혈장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는데 영양소 노폐물을 운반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림 보시면은 요 그림 보이니? 원반 모양으로 생겨먹어. 얘 이름 뭐야? 일정한 모양이 없는 얘는 이름 뭐죠? 그 다음에 별표 모양으로 생겨먹은 얘는 뭐죠? 그렇지, 혈소판. 어떻게 구분하는 줄 알겠지? 걔를 제외한 나머지 놈들은 전부 다 뭐다? 혈장이다. Understand? 자, 심장 들어갈게요. 심장.
우리가 배워야 되는 심장은 사람의 심장이야. 사람의 심장은 두 개의 심방과 두 개의 심실로 이루어져 있어. 심방은 위에 있는 애들이고 밑에 있는 애들이 심실이라고 하는 애예요. 자, 어류 같은 경우에는 1심방 1심실, 양서류 같은 경우에는 2심방 1심실, 파충류 같은 경우에는 2심방 불완전 2심실, 그 다음에 조류와 포유류는 2심방 2심실. 그러니까 심방과 심실로 나누어져 있는 것이 확실하게 구분되어 있는 것이 좀 더 고등한 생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됐어요? 자, 심장 구조를 보시면은 자, 내 심장을 끄집어내놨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내가 보는 쪽에서 오른쪽이 좌야. 내 심장을 끄집어내놨기 때문에. 알겠죠? 그래서 여기가 우, 그 다음에 여기가 좌가 됩니다. 자, 위쪽이 방이라 그랬고 밑에가 실이라 그랬어요. 맞습니까? 위쪽이 방이라 그랬고 밑에가 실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우쪽에 있는 방이다. 그래서 우심방. 좌쪽에 있는 방이다. 그래서 뭐? 좌심방. 우쪽에 있는 실이다 해서 우심실. 그 다음에 좌쪽에 있는 실이다 해서 좌심실. 이해되죠? 여기까지 됐어? 각각의 혈관들이 연결되어 있는데 심방과 연결되어 있는 혈관은 들어오는 혈관이야. 되겠죠? 들어오는 혈관이야. 이걸 정맥이라 그래요. 심방과 연결되어 있는 혈관을 정맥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됐어? 그 다음에 심실과 연결되어 있는 혈관을 빠져나가는 혈관이다. 그래서 동맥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좀 쉽게 그려주면 이렇게 그려줄 수 있거든. 이렇게 십자 표시 나누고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되겠습니까? 근데 실제로 심실의 혈관이 밑에 쪽에서 빠지는 것이 아니라 위쪽으로 이렇게 빠져요. 되겠어요? 그 다음에 심실에 있는 혈관이 이렇게 거꾸로 크로스되면서 이런 식으로 빠져버리는 거야. 그래서 그림이 조금 복잡하게 나오는 거야. 자, 우심방과 연결되어 있는 혈관은 온몸을 들고 들어오는, 돌고 들어오는 대정맥이 흐르는 거야. 그럼 얘 일하고 들어오는 놈이니까 노폐물이 많을까? 영양소가 많을까? 노폐물이 많겠죠. 더러운 피, 깨끗한 피? 더러운 피. 이걸 갖다가 정맥피, 정맥혈이라 그래요. 자, 얘가 우심방을 지나서 우심실로 내려갑니다. 우심실로 내려가서 다시 폐동맥을 따라서 어디로 간다? 폐로 가요. 폐로 왜 가는데?
깨끗해지.
앞에 보세요. 앞에 보세요. 책 보지 말고. 폐로 왜 가지? 폐로 왜 가죠? 산소 가지러. 뭐 가지러 간다고? 산소 가지러. 그러면 들어가는 놈은 산소가 많다는 얘기야, 적다는 얘기야? 적다. 계속 더러운 피란 얘기지. 되겠어? 폐에서 나오면은 산소양이 어떻게 될까? 많아져요. 그럼 깨끗한 피, 더러운 피? 깨끗한 피, 동맥피라고 불러줘요. 또는 동맥혈. 됐죠? 좌심방으로 들어가게 되고 좌심실을 거쳐서 대동맥을 따라서 온몸에 가서 일하고 난 다음에 더러운 피 되어서 다시 내려와서 뺑글뺑글 돌아 안 돌아? 돌죠. 그래서 뭐라 그런다? 순환이라고 불러주는 거야. 됐나요? 폐에서 나온 놈부터 시작해서 좌심방, 좌심실, 그 다음에 대동맥까지는 깨끗한 피. 온몸을 돌고 나오고 난 다음에 대정맥, 우심방, 우심실, 폐동맥으로 가는 거는 더러운 피.
됐니? 오케이? 그럼 거꾸로 흐르는 것을 막아주기 위해서 심방과 심실 사이에 무엇이 존재한다? 판막, 역류를 방지하기 위한 거. 심방과 심실 사이에 누가 존재한다고? 판막. 하나 더. 심실하고 동맥 사이에도 판막. 심실하고 동맥 사이에도 판막. 됐습니까? 심장 안에 판막이 총 몇 개가 있다? 4개가 있는 거야. 심방과 심실 사이. 그 다음에 심실과 동맥 사이. 됐습니까? 자, 아까 깨끗한 피를 뭐라고 한다 그랬죠? 동맥피 또는 동맥혈이라고 한다 그랬죠. 산소의 양이 많다 적다? 많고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가 적어요. 그리고 색깔이 무슨 색깔을 나타내면 선홍색이 나타나는 거야. 너희 칼에 베었을 때 나타나는 피 색깔 있잖아. 그게 선홍색이에요. 그 다음에 정맥피 또는 정맥혈은 깨끗한 피, 더러운 피? 더러운 피니까 이산화탄소의 양이 많고 산소의 양이 적은 거. 얘는 색깔이 무슨 색깔 나타낸다? 검붉은색. 체했을 때 따면은 나타나는 색깔 있죠. 피 색깔. 그게 검붉은색입니다. 됐나요? 자, 얘들아. 온몸으로 도는 거 들어갈게요. 온몸으로 도는 거는 출발이 어디서부터 출발하는 거야? 출발이 좌심실에서부터 출발하는 거야. 심실에서부터. 좌심실에서 누구를 따라서? 대동맥을 따라서 어디로 가? 온몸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어디? 대정맥을 따라서 어디로 도착한다? 우심방으로 이거는 크게 돈다 그래서 대순환 또는 온몸순환. 한자로 쓰면은 체순환이라고 불러줘요. 됐나요? 자, 폐로 도는 순환은 어디서부터 출발할까? 우심실에서부터 출발해서 누구를 따라서? 폐동맥을 따라서 폐에 갔다가 폐정맥을 따라서 좌심방으로 가면은 폐로 도는 순환이라 그래서 폐순환 또는 작게 도는 순환이라 그래서 소순환이라고 불러줍니다. 심장 구조를 외우셔야 돼요. 알겠죠? 심장 구조를 외우면 밑에 있는 온몸 순환이나 폐순환을 따로 기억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Understand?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혈관의 종류들을 보시면은 동맥, 모세혈관, 정맥. 얘들아, 심장이 있었어. 심장에서 나오는 놈이 누구였니? 동맥. 그 다음에 폐로 가든 아니면 온몸으로 가든 얘네들은 모세혈관으로 지나가는 거야. 알겠죠? 그리고 심장으로 다시 들어가기 위해서 누구를 따라서 지나가야 되지? 그래서 혈액이 흐르는 길은 동맥에서 어디로? 모세혈관에서 어디로? 정맥으로 이렇게. 동맥은 심장하고 가까워요. 심장에서 펌프질을 하게 되면 얘를 피를 밀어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혈압이 굉장히 셉니다. 혈압이 센데 얘가 터지면 돼, 안 돼? 안 되죠. 그래서 혈관벽이 두꺼워. 되겠나? 혈관벽이 두껍고 얘 같은 경우에는 혈압이 세기가 세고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피부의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어요. 피부 깊숙이. 여기까지 됐니? 그리고 모세혈관은 모자가 무슨 모자? 세자는요? 가늘 세자야. 미세하다 할 때. 그래서 굉장히 얇은 관인데 얘는 그 물질 교환을 하기 위해서 세포의 한 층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혈관이에요. 무엇을 하기 위한 것이다? 물질 교환. 물질 교환이라고 하면은 영양소의 물질 교환도 일어날 수 있는 거고, 노폐물의 물질 교환도 일어날 수 있는 거고, 산소의 물질 교환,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의 물질 교환 다 일어날 수 있어요. 됐나요? 표면적을 넓혀서 만드는 혈관을 모세혈관이라고 한다. 정맥은 심장으로 다시 들어오는 혈관이잖아. 맞죠? 심장으로 들어오는 혈관이니까 일 다 하고 들어오니까 힘이 있을까 없을까? 혈압이 가장 낮습니다. 알겠죠? 혈압이 가장 낮다는 얘기는, 자, 발끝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려면 중력과 같은 방향이야, 반대 방향이야? 반대 방향이니까 잘 올라올 수 있겠어, 없겠어? 그럼 거꾸로 흐를 수도 있겠네. 거꾸로 흐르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그래서 뭘 가지고 있다? 판막을 가지고 있어요. 판막이 있는 이유는 뭐냐면 양쪽에서 근육이 눌러주는 거죠. 여기서 근육이 눌러주면 피가 위로 올라가지. 얘는 닫혀버리죠. 그 다음에 여기서 근육 눌러주면 얘 닫혀버리고 또 위로 올라가 안 올라가? 올라가죠. 그래서 오래 앉아있거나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잖아요. 그러면은 혈액순환이 잘 안 되고 다리가 붓는 현상이 발생을 하죠. 그게 이 때문이야. 알겠죠? 자, 혈관을 비교해 줄게. 자, 혈압을 비교하게 되면 혈압의 세기는 가장 센 곳이 어디? 심장하고 제일 가까운 동맥, 그 다음에 모세혈관, 그 다음에 정맥이 가장 낮기 때문에 중간중간마다 뭘 가지고 있다? 판막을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혈류 속도, 당연히 혈압이 제일 센 누가 제일 높다? 동맥. 가장 낮은 곳은 누구야? 속도 가장 느린 곳은 누구야? 아니야. 모세혈관이에요. 모세혈관에서 뭐 일어난다 그랬어? 물질교환 일어난다 그랬지. 빨리 지나가 물질교환 돼, 안 돼? 천천히 지나가줘야 돼. 오케이? 그 다음에 표면적은 누가 가장 크다? 그렇지. 그래서 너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이 혈압이 제일 높은 곳이 누구? 동맥. 혈류 속도가 가장 느린 곳이 누구? 모세혈관. 표면적이 가장 넓은 곳이 누구? 모세혈관. 얘네들 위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혈압이 가장 낮은 정맥은 뭘 가지고 있다? 판막을 가지고 있다. 여기까지 됐습니까? 오케이?